막 crab 뭐 받고.
어. 네, 처음에 이미 어, 말, 말, 말씀하세요.
어, 그러니까 제, 어, 미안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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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가요, 제가요, 제가.
천천히 할게.
제가 진짜 진짜 너무 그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제가 다 제가 다 죄송합니다. 네.
아니, 이모님은 백업 할 게 더 남아 있어요? 저요?
두 번째
할 거는 남아 있긴 한데 다 끝났다고 봐요. 영예 그 안, 이게 안 떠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쓰기 어려워.
깼어?
와, 딜 봐. 와, 폭주했다. 쉣. 어, 방금 보셨어요, 딜? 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칠백 명 이상이 참여했던 스트리머 팀파이트 시즌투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build죠. 저거넛 뼈박살 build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거넛 뼈박살 build는 스스프 하드코어에서도 모든 우버보스를 all kill할 수 있었고, 건틀렛 리그에서도 저는 이 build로 시작을 해서 안되는 보스가 있다면 에스알에스로 전향을 해서 진행할 예정이고요. 우버 보스도 우버 사이러스나 우버 쉐이퍼는 kill이 가능할 것 같고, 아마 정말 아이템을 full로 맞출 수 있다면 우버 메이븐 정도를 제외하고는 all kill이 가능한 build라고 생각을 해요. 딜이 아주 센 build는 아니지만 mapping이 정말 좋고 farming이 빨라요. 워낙 tanky해서 이제 용암방패만 키면 guardian 기준 이에이치피가 오십만이 달하는 이제 build이기 때문에 굉장히 tanky하고 또 mapping이 빠른, 딜도 아주 나쁘진 않은, 딜도 준수한 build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괜히 스스프 하드코어에서 점유율 일 등이 아니겠죠. 자, 기본적인 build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자면, 뼈박살이라는 스킬이 때릴 때마다 외상을 얻고 그 외상으로 인해서 딜이 증폭이 돼요. 대신에 그 외상 stack당 플레이어가 물리 피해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외상이 삼십이면 보면 물리 피해를 육천을 받겠죠. 그래서 저거넛을 하는 건데, 이 저거넛 같은 경우는 물리 피해 감소가 굉장히 높아요. 보시면 갑옷으로 얻는 방어도가 두 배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뭐 물리 피해 추가 감소, 인내, 인내 충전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정말 높은 물피감을 얻는 게 중요합니다. 이 현재 build 기준으로 칠만 이상의 방어력과 플러스 물피, 물리피해 추가 감소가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있어서 외상에 대해서는 충분히 면역이 되겠죠. 이제 그 덕분에 물리피해에 대한 방어는 충분히 높고, 또 전직 노드의 무적 노드를 통해서 원소 피해까지 방어도를 적용받기 때문에 원소 피해에도 강해지는 그런 빌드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지속 피해나 카오스 피해를 좀 제외하고는 압도적으로 강력한 모습을 보여요. 왜냐하면 방어 상승까지 가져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거기다가 영원한 지옥을 사용해서 진짜 정말 강력하게 세팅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말 그대로 지속 피해는 좀 강력하지 않기 때문에 뭐 사이러스 장판이라든지 그런 지속 피해를 좀 조심해야 된다는 점은 유의하셔야 되고요. 또 단점을 뽑자면 어쨌든 이 외상 스택을 쌓아야 딜이 높기 때문에 말뚝딜을 좀 박아야 돼요. 그래서 적들의 공격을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웬만한 건 맞아도 안 죽겠지만 정말 큰 공격은 맞으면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타이밍을 잘 맞춰서 위험한 공격에 용암방패나 바알 용암방패 등으로 이제 맞아주거나 혹은 피해줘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모든 몬스터의 패턴을 모르면 어쨌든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말뚝딜을 해야 되고 그래야 딜이 잘 나오고 욕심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건틀릿에서 플레이하려는 분들은 그 점을 좀 유의하셔야 돼요. 훈련이 안 되면 어려운 빌드다. 세팅은 정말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것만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지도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일단은 패시브 노드는 지금 이렇게 찍혀 있는데 조금 커스텀이 많이 들어있어요. 예를 들면은 정확도가 생명력보다 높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모자란 정확도를 아이템에서 채우면 좋지만 아이템이 없어서 요걸 조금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정밀함까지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주문 억제도 조금 모자라서 여기까지 찍어줬고요. 근데 주문 억제를 조금만 더 채울 수 있다면은 이만큼을 뺄 수 있겠죠. 중요한 mastery는 이 정도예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필수적으로 찍어야 되는 mastery는 이 정도가 있고요. 그 나머지 뭐 오라 효과 증가라든가 뭐 결의 점유 마나 효율 증가라든가 이런 것들은 상황에 따라 조금 다, 다르게 쓸 수 있습니다. 결의 마나 효율 증가를 찍어주면 피와 모래를 더 추가할 수 있거든요. 뭐 그런 식으로 커스텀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영원한 지옥을 통해서 모든 저항 최대치가 낮아지기 때문에 최대 저항 노드는 무조건 다 찍어주셔야 됩니다. 뭐 강철의 영혼, 분광 피부, 포악성 이런 것들은 그냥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물리 피해가 높은 피디피에스가 높은 무기를 쓰시면 되고요. 집중시 덮댐이 가장 좋은 옵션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꿰뚫기가 안 붙어 있으면 꿰뚫기가 좀 모자랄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럼 뭐 요런 걸 찍어줄 수도 있고, 스킬은 이제 정밀함, 오만보조 연결해서 정밀함 사용하고 있고요. 이건 말씀드렸듯이 정확도가 충분하다면 안 찍으셔도 무방합니다. 그럼 다중토템 보조에 선대 대전사 연결해줬고요. 바알 쓰시면 더 좋겠죠. 광폭, 바알 용암방패 이렇게 쓰고 있어요. 용암방패는 피격시 시전 보조로 사용하셔도 되긴 한데 좀 많이 위험해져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직접 용암방패를 누르는 이런 컨트롤도 좀 익숙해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광폭 같은 경우는 딜 증폭용으로 쓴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사실 광폭은 제가 왜 쓰냐면 용암방패가 비는 타이밍에 광폭으로 받는 피해 감폭을 시켜줘서 살려고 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광폭은 보스전에 프리딜을 하기 위해서 쓴다, 혹은 생존을 위해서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더 올바를 것 같아요. 갑옷 볼게요. 갑옷에서 가장 중요한 건 생명력이랑 방어도, 그리고 받는 물리피해 추가 감소입니다. 가끔 이제 주문 억제를 올려야 되니까 갑옷에서 민첩 베이스를 쓰면 안 되냐, 어차피 응? 철의 반사신경 찍을 건데 그러면 안 되냐라고 하시는데 안 됩니다. 왜냐면 갑옷에서 방어도 두 배로 얻는 게 어마어마하게 크고요. 두 번째는 힘 베이스여야만 받는 물리피해 추가 감소가 붙어요. 저게 너무너무 중요한 옵션이에요. 이제 방어력은 적이 데미지가 높아질수록 효율이 작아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인내 충전이나 받는 물리피해 추가 감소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물리피해 감소를 무조건 얻어가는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이런 투코하마라든가 뭐 솔라리스 같은 데서 물리피해 추가 감소를 더 챙겨줘요. 보면은 이제 말뚝딜을 하면 솔라리스랑 투코하마로 물리피해 추가 감소를 십오를 가져가고 갑옷에서 팔을 가져가고 이십삼이죠 벌써. 이제 인내 충전까지 하면 삼십이 넘는 물리피해 추가 감소를 가져가겠죠. 그래서 방어력으로 물리피해 감소를 육십 퍼센트만 받아도 이제 이 물리피해 추가 감소들로 최대 물리피해 감소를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고정 옵션은 결의나 자부심의 오라 효과 증가랑 비저주 오라 스킬 효과가 좋고요. 모든 저항 최대치도 좋을 것 같아요. 붙어준다면. 스킬은 상이한 뼈박살이 가장 좋고요. 기묘한 꿰뚫기 보조가 가장 좋고, 근접전투 보조, 포악한 보조, 무자비 보조, 근접물리 피해 보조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다음에 투구는 이제 민첩 베이스에 주문 억제가 가장 높게 붙은 투구를 써주시고요. 어, 초반에는 마나 플라스크, 이렇게 마나 플라스크를 쓸 거니까, 인내의 마나 플라스크를 쓸 거니까 상관이 없지만, 이제 나중에 되면 비집중 유지 스킬의 총 마나 소모랑 공격의 마나 소모 감소를 챙겨줘서 마나 플라스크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이런 걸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옵션 당연히 생명력, 정확도 좀 있으면 좋고요. 주문 억제 확률 이렇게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가능하면 주문 억제 확률도 일 티어가 붙는 게 좋아요. 제가 만약에 이게 일 티어가 붙었더라면 여기 노드 네 개나 아낄 수 있겠죠. 스킬은 결의, 자부심, 피격시 시전 보조의 취약성을 달고 있습니다. 취약성은 셀프 캐스팅으로 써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쓰냐면 보스전에서 일단 손이 너무 많이 가요. 근데 손이 많이 가는 건 상관이 없는데 메이븐 같은 거 잡을 때 선대의 수호자, 선대의 대전사는 필수거든요. 그래서 메이븐이 자리를 옮기면 선대의 수호자, 대전사를 또 깔아줘야 돼요. 근데 여기다 이거 깔고 취약성까지 걸기 시작하면 끝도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 하나라도 좀 아끼자는 마인드로 피격시 시전 보조에 연결했습니다. 장갑 같은 경우도 주문 억제 확률 무조건 챙겨주시고요. 고정 옵션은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이랑 타격 스킬이 추가 대상으로 삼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필수로 넣어야 되는 거는 집중시 공시속. 이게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스킬은 전쟁 깃발, 몽환적인 선대의 수호자가 가장 좋고요. 힘줄 절단 보조, 마무리 타격 보조. 신발도 당연히 주문 억제 확률이 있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여기에 그 유물에서 감전 회피가 오십 퍼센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신발 이걸 썼는데 일반적으로는 감전 긴급 회피 올려주는 이 에센스가 있거든요. 보면 신발에다가 감전 긴급 회피가 맞출 수 있잖아요. 요거 신발로 넣으셔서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감전 긴급 회피, 주문 피해 억제 확률, 그 다음 저항력, 이속 생명 이 정도 뽑으시면 제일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정 옵션에도 추가로 감전 긴급 회피를 넣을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감전 면역은 맞춰주는 게 좋아요. 특히 하드코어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맞춰주세요. 목걸이 말씀드린 것처럼 영원한 지옥에 고질적 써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아마 검검금 성유네요. 요거 없는 동안에는 요 정도 빠른 걸음 쓰시면 괜찮아요. 아니면 이 본능도 괜찮고요. 아주 최종적으로 고질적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반지는 무조건 자주적 많이 써야 돼요. 왜냐면 이 영원한 지옥을 쓰는 빌드는 카오스 저항이 무조건 칠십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자주적 반지 양쪽으로 써주시고요. 그다음 저항이 높고 생명력이 높은 반지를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비집중 유지, 총 마나 소모 감소 두 개 맞춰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하나만 쓰시는 경우에는 마나 흡수 노드 하나 찍거나 반지에 마나 흡수 옵션 하나 있으면 충분히 마나가 수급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경우에는 이제 공격 마나 소모 감소 옵션도 없어도 되고 비집중 유지 마나 소모 감소 옵션도 한 개만 있으면 돼요. 그럼 이제 뭐 생명력을 더 붙이거나 할 수 있겠죠. 허리띠도 명계조임쇠 가능하면 이제 사냥꾼 명계조임쇠 쓰셔가지고 생명력 퍼센트도 같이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 회복 속도는 집중 제감 때문에 썼거든요. 집중을 좀 더 빨리 돌리기 위해서 요거는 자유롭게 크래프팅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어력도 괜찮아요. 눈주얼은 말씀드린 것처럼 감전 긴급 회피가 있어야만 해요. 그래서 감전 면역을 맞춰야 돼서 감전 긴급 회피를 챙겨줬습니다. 플라스크는 신성한 생명력 플라스크에 오십 퍼센트 즉시 회복, 그 다음 출혈타피 면역 필수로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은 플라스크, 화강암 플라스크, 수은 플라스크 써주시고요. 남는 자리는 여러분 필요하신 거, 뭐 석영이나 원소 피해 감폭 플라스크 같은 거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상황에 따라서는 현무암도 괜찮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쪽에 이제 노드 중에 공격 숙련에서 보스전에서는 무자비 명중시 사 초간 적 위협이 좋고요. 그 다음 매핑에서는 타격 스킬이 추가로 적 한 명을 추가 대상으로 삼음이 좋아요. 그래서 키우는 동안에는 타격 스킬이 주변 적 한 명을 추가 대상으로 삼음을 꼭 찍어주세요. 저는 지금 안 찍었지만 요 정도면 충분할 것 같죠. 그래서 충분하고, 저 같은 경우 이제 건틀렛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어, 키울 때는 그 산산조각으로 키우시고요. 명명백백 일 차 전직 찍고 이 차 전직에서 이 무적 노드 찍으신 다음에 뼈박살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뼈박살 넘어갈 때는 방어 상승, 소집, 여기에 있는 타격 스킬이 추가로 적 한 명 추가 대상으로 삼음, 요 정도는 꼭 찍혀 있어야 넘어가셔, 넘어가실 수 있어요. 그래야 정말 매핑에서 엄청 빨라지고 강력해집니다. 그 전까지는 산산조각이 훨씬 좋아요. 그렇게 바꾸신 이후에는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고, 일단 제가 키우는 과정에 피오비는 남겨둘 건데 생명력을 좀 많이 안 찍고 딜을 위주로 찍어요. 저는 이제 speedrun을 하기 위해서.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똑같이 따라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맞게 생명력도 더 찍고 방어력도 더 찍고 하면서 올리세요. 왜냐면 아마 똑같이 가시면 대부분은 육, 엑스, 엑스 세븐에서 되게 많이 죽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주의하셔서 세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쨌든 추가적으로 궁금한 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